네, 이십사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삼 번 주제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공감이라는 단어입니다. 공감, 공감, 예, 공감 능력. 예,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는 게 공감 아닙니까? 그런데 이 공감이라는 것도 인지적 공감이라는 게 있고요. Cognitive empathy, 예, 정, 감정적 공감이라는 것도 있어요. 공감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면. 그래서 이 글은 어떤 글이냐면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이게 주제가 정답 이거였잖아요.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이 공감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할 때 이 공감을 획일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특성에 맞게 이 공감에 대해서 기업이 다양하게 해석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다. 요렇게 이게, 이게 이 글의 주제였거든요. 예, 그래서 이 글을 읽고 공감, 기업에서 필요한 공감이 얼마나 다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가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분석합니다. Empathy is frequently listed as one of the most desired skills um, in an employer employee, although without specifying exactly what is meant by empathy. Empathy, 공감이라는 것은요, is listed as, 이렇게 한번 몇 줄 그어봐. Be listed as잖아. 그러면 뭐뭐로서 목록에 올라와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뭐로 이야기된다 이런 뜻인데 자주 목록에 올라옵니다. 이 공감이라는 것은. 예. 어디에? 어, 뭐로서? One of the most desired skill. 이렇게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자주 나오죠. 가장 바람직한 기술 중에 하나다. 누구에게? 고용주, employer, er 붙으면 고용주, 직원. 회사에서 사장님이나 직원이나 가장 중요한 게 공감 능력이다라고 맨날 올라와요, 목록에. 예. 비록 without specifying. 우리 specify 그러면 밝히다, 명시하다, 구체화하다 이랬는데요. 비록 정확하게 밝히지는 않았어요. What is meant by empathy? 공감이라는 것이 무엇이 의미되는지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be meant by는 이제 수동태로 쓰여 있고요. specifying은 이제 밝히다, 구체화하다 이런 뜻이고 어, 어떤 친구들이 선생님, 문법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although 다음에는 주어 동사 절이 와야 되잖아요. 근데 왜 전치사가 왔나요? 예, it is가 생략됐다. 답변 되셨죠? It is가 생략된 거예요. it은 empathy를 말하고 예. 자, it is without은 없다 이런 뜻이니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 고쳐주면 though its meaning remains undefined. 이게 공감이라는 것이 과연 뭐지? 공감이 뭐지? 라는 정확한 어떤 획일적 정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해되셨나요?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Some business stress cognitive empathy, emphasizing the need for leaders to understand the perspective of employees and customers when negotiating deals and making decisions. 자, 여러분들 다음 문장 보시면은 some 하고 others가 나오죠. 자, 요 문장만 보더라도 공감의 정의가 정확하지가 않다라 했기 때문에 어떤 비즈니스는 공감을 이렇게 이야기할 거고 다른 비즈니스는 공감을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이야기를 하겠죠. 네. 그래서 some businesses 이게 주어고요. 여러분들 스트레스가 동사예요. 강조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 강조하다 그러면 뒤쪽에 emphasize가 나와요. 그리고 강조하다라는 게 어떤 게 있냐면 뭐 highlight 이런 것도 있는데 음, 뭐 문맥상 예, 스트레스가 좀 더 맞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underline 이런 것도 사실 밑줄을 근데 강조하다는 비유적 의미가 있거든요. 어쨌든 어떤 기업들은요, cognitive empathy, 인지적 공감이라는 걸 강조합니다. 쌤, 인지적 공감이 뭐예요? 질문하지 마세요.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번 그냥 읽어보시면 됩니다. 인지적 공감이라는 걸 강요하는데 강조합니다. 그리고 and they emphasize인데요. 접속사 빠지고 they 빠지고 분사구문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뭘 강조하냐면 이 인지적 공감이라는 건요. 어, 이 리더들의 리더들이 이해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리더들, 지도자들이, 리더들이 이거 의미상의 주어라 그래요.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 뭐죠? 직원이나 고객의 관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공감 아닌가요? 그런데 조건 있죠. 뭘 할 때? 음, 그렇죠. 여기 deal은 거래를 하거나 결정을 할 때, 자, 리더들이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거래를 할 때 고객과 우리 직원들의 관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자, 이런 걸 우리가 인지적 공감이라고 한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시면 되는 거지. 우리가 뭐 심리학자도 아닌데 인지적 공감을 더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요. 자, 이것도 when they negotiate인데 when 빠지고 아, when은 접속사를 그대로 살려두고 주어 생략하고 이제 분사구문 형태로 이렇게 두 가지가 병렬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 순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some others가 나온다라는 거는 딱 여러분들이 고정시켜 두면 순서 문제 대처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스트레스가 강조하다 동사로 쓰였다라는 거, for leaders가 to understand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걸 알면 서술형 대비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Others stress affective empathy and empathic, empathic concern, emphasizing the ability of leaders to gain trust from employees and customers by treating them with real concern and compassion.
Others라는 말은 other businesses를 말하겠죠. 다른 기업들은요, 강조합니다. 이게 뭐라고요? 밑줄 그어볼까요? Affective empathy. 정서적 공감을 강조하고요. 그리고 공감적 관심입니다. 조금 어렵나요? 예, 공감적 관심. 그대로 받아들일게요. 공감적 관심. 예. 우리가 음, 여기 인지적 공감이라는 건 거래를 하거나 결정을 할 때 이성적 합리성이 좀 많이 포함이 될 겁니다만은 이 정서적 공감이라는 건요, 그냥 공감, 관심 그 자체예요. Emphasize, 이것도 분사구문이니까 이거랑 똑같으니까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요건 지도자들의, 리더들의 능력을 강조하는데요. 일단은 어떤 능력이냐? to부정사 꾸며줍니다. 신뢰를 gain, 얻어야 돼요. 누구? 직원과 고객으로부터. 근데 어떻게 하면 신뢰를 얻나요? By treating them 그랬습니다. 그들을 대하다 이 말이야. 그들을 대하는데 어떻게 대해야 돼? 예. 이 정서적 공감이라는 건요, 바로 real concern, 진정한 관심과 compassion이 동정심이에요. 동의어 sympathy 드릴게요. 진정하다라는 단어는 진정, 하는 게 genuine, sincere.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같이 마음 아파 해주는 게 정서적 공감이다. 그래서 정서적 공감은 아무래도 감정적인 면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자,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When some, co- some consultants argue that successful companies foster empathy, what that translates to is that companies should uh, that companies should conduct good market research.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우리가 기업 공감이라는 것은 어, 인지적 공감과 정서적 공감 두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어, 그러면서 지금부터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그럼 정말로 이 기업이 공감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론을 조금 제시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어, some consultants, 우리 컨설턴트가 자문위원입니다. 자문위원. 여기 보이시나요? 해석에 자문위원, 기업의 자문위원. 이게 주장을 할 때 그랬습니다. 주장을 할 때 뭐라고 주장을 하느냐? 음, successful companies, 성공하는 기업들은 성공하는 기업들은 empathy, 어, 그러니까 이 공감 능력을 길러야 한다라고 주장할 때 사실 여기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성공하는 기업들은 공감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라고 주장할 때 주장할 때 what that translate to, 우리 translate to에 여러분들 means라고 적으세요. 의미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뭐뭐로 해석되다라는 자동사인데요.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 뭡니까? that이 의미하는 건 그렇죠. 여기 보면 컨설턴트의 주장이죠. 이 자문위원의 주장이 의미하는 것은, 그럼 이제 불완전한 문장 아시죠? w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여기서 that이 주어고 translate to가 to의 전치사로 끝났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that은 뭐죠? 접속사겠죠? 접속사. 어, company가 뭘 해야 된다라는 거. 일단 conduct는 수행하다. 훌륭한 시장 어, 조사를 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 시장 조사를 해서 소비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공감을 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in other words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an empathic company understands the needs and wants of its customers and seeks to fulfill those needs and wants. 자, 다시 말해서 어, 여러분 빈칸추론 나올 수 있겠죠? Empathic company, 공감을 잘하는 기업은요. 필요와 요구, wants가 명사로 쓰였습니다. 자신의 고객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잘 이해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and가 있으니까 병렬 구조니까 seek to 노력하다, 추구하다 이랬습니다. fulfill이 뭡니까? 충족시키다 이런 단어죠. 충족시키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충족시키다니까 어, meet라든지 아니면 satisfy 하나 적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또 동의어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필요와 요구를 어, 만족시키는, 충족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랬습니다. 됐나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When some people speak of design with empathy, mm-hmm, what that translates to is that companies should take into account the specific needs of different populations. 까지만 해석을 해볼게요. 자, 어떤 사람들이 speak of with the, uh, empathy 이랬습니다. 여기 어, design with empathy. 이게 이제 뭐냐? 어, 공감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 공감이 녹아 들어가 있는 담은 디자인에 대해서 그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what that translate to 또 나왔죠. translate to는 뭐뭐로 해석이 되다, 뭐뭐를 의미하다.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랬습니다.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명사절이 주어입니다. 단수동사 이제 쓰겠죠? that은 접속사입니다. 회사들이 take into account가 고려하다라는 숙어예요. 한 단어로 consider로 바꿀 수 있으니까 꼭 필기해 주시고요. 회사들은 고려해야 된다. specific이 뭐야? 구체적인, 구체적인 needs, 그 필요사항, 다양한 사람들, 즉 누가 있을까요? 예, 시각장애인분들, 청각장애인분들, 노인분들, 그리고 비영어권 어, 사람들, 이런 사람들, 예, 또 있네요. 예, 요거는 어, 색맹이 있는 분들, 그리고 기타 등등. 뭐 할 때? 예, 상품을 디자인할 때. 그렇죠. 어, 좋습니다. when 다음에 ing 나올 수 있죠. 예, 주어를 생략되고 ing 붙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예, 글의 흐름을 쭉 봤습니다. 중요한 부분도 봤고요. 자, 주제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 글의 주제는 뭐 예, 우리가 비즈니스에서 공감의 다양한 해석이죠. 조금 더 뭐 부연 설명을 한다면은 어, 고객의 어떤 니즈를 반영하기 위해서 비즈니스 비즈니스에서는 이 공감이라는 것을 좀 다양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제가 이미 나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주제는 문제로 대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